첫날인데 또 신병 어떻게 또 이렇게 힘들게 하겠습니까? 저희가
그럼요, 그럼.
지난주 동물원 사육사 체험에 나선 새 MC.
정답!
꽃 이름이 세구대기.
정답! 정답! 봄봄봄
자리를 비운 이민호 이병 대신 양병장이 대활약을 펼쳤습니다.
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들고
난이도 중의 체험을 뽑은 양병장은 이선호 이병의 난이도 상과 바꿔치기를 했는데요. 물론 공짜는 아니었죠.
무사히 건강하게.
대신 이등병의 칩을 얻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 거래는 곧 후회를 낳았습니다. 한편 말만 최하의 난이도인 이 박사의 조류관 체험, 그 뒷얘기가 궁금하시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여기 소가, 제가 알기로는 소는 먹이를 그때 그 시간대 꼭 줘야.
네, 지금 쳐다보고 있어요. 네. 엄청 울어요. 밥을 달라고.
예.
그래서 아침, 저녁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나눠서 항상 그 시간에.
예. 눈이 근데 너무나 순해요.
티모시라는 건초고요.
네.
이거는 알팔파 같이 이렇게 섞어서.
자, 그러면 가볼까요? 제가 들게요. 이렇게 놓고, 그리고 이거를 뿌립니까?
네. 먹어라.
자, 맛있게 주세요.
얘네들은 미니말이라고 해서 원래 이렇게 작은 종이거든요. 근데 말은 외형적으로 봤을 땐 나이를 알 수가 없어요.
예.
보통 이빨로 나이를 구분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애는 3살.
제 3년.
저쪽 뒤쪽에 하얀 말은 10살.
와우! 저는 말이 당근만 먹는 줄 알았어요.
<laughs> 말이 당근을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이제 영양적으로 볼 때, 아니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태우기도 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네, 이제 근육 같은 것도 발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런 배합 사료를 저희
근데 여기 3살 된 말은 배가 볼록 나왔어요.
네, 다음 달이 출산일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딱 보고, 아, 임신을 했구나.
<laughs> 네.
아, 나와서 그러면
좀 세게 벅벅 해주세요.
어우, 그래요?
<laughs> 얘네들이 빗질 같은 것도 해주면서 혈액순환도 잘 되기 때문에 빗질 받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까 전에 이 써니 10살이라고 했잖아요.
예.
얘네 이빨이 몇 개일 것 같아요?
이빨이요? 이빨이 4개요.
4개요?
네.
앞니만 있나요?
아니, 그렇군요.
<laughs> 위아래로 해서 총 40개나 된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40개요.
네. 당나귀랑 말이랑 뭐가 다른지 아세요?
우선 귀가 들리겠죠?
맞습니다. 귀에 보면은 근육이 많이 발달돼 있어요. 얘네들은 몸 전체가 다 근육인데 특히 요 귀에는 근육이 몇 개나 있는지 아세요?
예. 제가 알기로는 20개가 있다고.
어디서 아셨는지 그걸 알려주신 분이 약간 잘못 알려주신 것 같은데 근육은 16개가 있다고 합니다.
예. 아, 16개요.
네.
좀 대충 맞췄네요.
선 발, 이렇게 발을 줍니다.
발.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군요.
다른 느낌 같은 건 없어요.
아, 깨끗하다, 이제.
써니.
신났나 봐요.
네. 집에 가고 싶은 것 같은데. <laughs> 집에 데려다 주세요.
알겠습니다. 집에 가자. 알았어. 아닙니다. 일 끌려다니는 게 아닙니다.
데려다 달라고 했는데 같이 그냥.
인사, 인사, 오케이, 잘했어요.
인사. 충성.
나와요.
아이고, 이런저런.
사육사분들께서 가장 멋지게 등장하시거나 아니면 그 동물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꼬리 만지지 말라 그래요.
네.
깜짝이야. 하지마. 하지마. 알았어. 아.
겁먹으셨어요? 무서워요?
무서운 것보다도 저도 화나면 무섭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제가 반격할 수 있기 때문에 저 경고한 겁니다.
뭐?
아이고, 이런저런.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너무 본인 분야대로 나눠 쓰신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포유류대로, 조류대로. 아, 이거 이래도 돼요?
감사합니다.
진짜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 다 했죠, 뭐.
네, 저희도 다, 예.
예.
뭐 곤충류 체험하셨고 조류, 포유류 다 체험했습니다.
예.
네, 소리 다 했고.
끝.
그럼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파충류 중에 가장 오래 전부터 존재해온 동물은?
수고하셨습니다.
난데없이 맨날 퀴즈.
정답!
거북이.
악어의 앞발가락 개수는?
5개.
뱀의 천적으로 유명하며 고양이 족제비라고도 하는 이 동물의 이름은?
아, 무슨 구스죠? 멍구스.
맞아요?
네.
20년.
수 있는 5개 다 맞추셨고요.
다 맞춘 거예요?
네. 새는 땡땡 동물이다.
나는 동물이다.
네. 다른 분 아시는 분?
저는 배운 적이 없어요. 높이 난다. <laughs> 온혈.
오늘 동물.
온혈 동물.
새는 특히 이 감각이 뛰어나다. 어디?
정답. 시력.
아니 근데 제 문제잖아요.
아니, 맞추래잖아.
맞추래잖아요.
아니 제가 틀렸으면 맞추셔야죠.
맞추래잖아요.
아니 왜 기회도 없어요 나는.
정답을 외치세요.
빨리 해주세요.
다 먹이를 보관하는 주머니가 있대요.
정답.
그곳은?
닭똥집.
아까 들었는데.
여기 뭐라 그러는데? 여기다가 감추는데?
정답. 턱살.
담낭?
아, 분명히 맞추면
모낭. 아까 만져봤어요 제가 이유식 주면서.
얘네가 소낭이라고 하는 먹이 주머니, 소낭이라고 하는 먹이 주머니.
네. 네. 소낭.
소나.
말의 귀는 근육이 참 많이 분포되어 있죠.
예.
몇 개?
정답! 16개.
우와, 대박이다.
우와, 너 어떻게 알아요?
그런 거 어떻게 알아?
귀에 보면은 근육이 많이 발달돼 있어요. 16개가 있다고 합니다.
아, 16개요.
네.
토끼가 낼 수 있는 최고의 속도는?
정답.
정답! 저요? 그냥 하는 건데.
<laughs> 나도 그냥 했어.
<laughs> 방해하려고.
나도 그냥 했어.
시속 80km입니다.
우와, 대박이다.
토끼가 시속 80km?
근데 솔직히 이건 안 배웠습니다. 아시죠?
알았어요. 똑똑해요.
이 박사님, 이 박사님. 네.
당나귀나 말은 이걸로 건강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정답!
네.
이빨.
네. 근데 그 당나귀 이의 개수는?
정답. 92개.
정답! 40개.
네.
5문제, 4문제, 5문제.
다섯 문제.
꼴등이에요?
네.
와, 진짜 치욕이다, 치욕.
나 그냥 청소할게요.
<laughs> 아, 그럼 호랑이 데이트 넘기실 거예요?
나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래, 너 해라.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별 반응 없는 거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